안녕하세요. 관교노인복지관 명상수업 명상지도자 길코치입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좀 밖에도 못 나오시고 집 안에만 계시는데 집 안에만 가만히 있으면 면역력이 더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저와 같이 수업 때 경험하셨던 대로 오늘 기혈풀기를 같이 진행을 하고 기혈풀기 다음에는 그 body scan 명상이라고 하는 자신의 그 의식을 몸 전체에 돌리면서 집중하는 명상을 같이 체험을 해볼 거예요. 어르신들도 다 느끼셨겠지만 가만히 있으면은 좀 더 몸이 굳고 그래도 움직이거나 걷거나 이런 요가라든지 스트레칭을 하면 몸이 더 많이 개운하고 기분도 더 좋아지니까 오늘 수업 같이 열심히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clears throat> 편안한 좌법 수카사나 알려드릴게요. 같이 따라해 보시고요. 먼저 자신의 왼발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당겨보고 오른발 뒤꿈치를 그 앞으로 가져와서 뒤꿈치가 일자로 정렬이 되면 좋고요. 두 무릎이 뜨면 무릎에 힘을 빼고 조금 아래로 낮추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들었다가 가슴을 들고 어깨에 힘을 풀고 긴장을 낮추고 턱이 들려 있으면 턱은 살짝 당겨서 뒷목이 벽에 닿는 느낌으로 상체를 일자로 쭉 세워보시고요. 그 상태에서 두 손은 원래 편안하게 무릎 위에 올려놓으시는데 인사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두 손을 다시 가슴 앞으로 와서 합장하시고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인사할 때는 미소를 머금고 내 안에 있는 신이 당신 안에 있는 신에게 존경을 표합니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 마음을 가지고 인사하시면 몸도 마음도 더 건강해질 수 있어요. 다음 이어서 이제 두 손은 다시 한번 무릎 위에 올렸다가 마시는 숨에 아랫배부터 끌어올리듯이 상체를 한 번 더 세우고 가슴은 조금 더 높이 들고 턱은 당기고 먼저 이 상태에서 두 눈을 감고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는 호흡 연습을 좀 진행할게요. 자신의 호흡에 집중을 할 때는 복식호흡, 들이마시는 숨에 아랫배가 부풀고 내쉬는 숨에 다시 배가 납작해지듯이 아랫배를 조이면서 숨을 밖으로 뱉고요. 다시 한번 들이마실 때 호흡이 가슴을 거쳐서 아랫배까지 내려간다라는 느낌으로 아랫배를 부풀리고, 다시 내쉴 때는 아랫배를 조이면서 배 안에 있던 공기가 가슴을 지나서 목 밖으로 나가는 느낌으로 길게 뱉어보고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들이마실 때 가슴이나 어깨가 딸려 올라가지 않게 가슴은 움직이지 않도록 아랫배에만 집중을 해서 호흡을 유지하고, 다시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한 번 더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항상 호흡에 집중하실 때는 좀 더 내 마음이 이 안이 더 편안해진다라는 느낌으로 호흡에 집중하시면 좋고요. 시작할 때는 이 가슴 위까지 이렇게 얕게 올라와 있던 호흡이 그 호흡을 통해서 아래로 깊이 내려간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호흡에 집중하시면 좋습니다. 마음을 차분히 하면서 같이 호흡 진행해 볼게요. 먼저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자신의 호흡 속도에 맞춰서 약 1분간 더 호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들리는 음악 소리와 함께 마음이 조금 더 편안해지는 것도 느껴보시고요. 내가 호흡의 깊이를 더 아래로 아래로 깊이 가져갈수록 조금 더 차분해지고 마음이 진정되는 느낌 같이 가져가 보시고요.
상체가 앞쪽으로 굽은 것 같으면 한 번 더 허리를 세워서 턱을 살짝 당기고 두 번만 같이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시고 마시는 숨에 가슴 움직이지 않고 아랫배만 다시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좋습니다. 호흡이 걸러졌으면 두 눈을 천천히 떠보시고요. 기혈풀기에 들어갈 건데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천천히 척추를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두 손으로 자신의 앞에 바닥을 한번 짚어보시고요. 이때 엉덩이가 떠 있으면 엉덩이를 한 번 더 낮추고 거기서 괜찮으면 팔을 조금 조금 앞으로 더 뻗어 보시고요. 여기서도 괜찮으신 분들은 팔꿈치를 바닥으로 내려보시고 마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상체가 아래로, 우리 허리뼈 아래 있죠? 요추 부분이 늘어난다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조금씩 상체를 아래로 숙여보시고요. 가능하시면은 이마를 바닥에도 대어보시고 그 상태에서 자세가 조금씩 편안해질수록 상체의 무게를 이용해서 아래로 더 내려가 보시고요. 이때 호흡은 조금 전에 했던 복식호흡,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은 움직이지 않고 아랫배로 호흡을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척추가 한 번 더 늘어난다라는 생각으로 꼬리뼈를 아래쪽으로 조금 더 붙여보시고요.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내쉬는 숨에 조금 더 아래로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마지막 들이마셨다가 길게 내쉬고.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만 살짝 들어보고요. 두 팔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조금씩 조금씩 상체를 세우고, 상체가 세워졌으면 호흡을 한번 뱉고. 좋습니다. 이번엔 자신의 왼손을 자신의 엉덩이뼈, 그러니까 골반 옆에 팔을 지탱해 보시고, 이때 자신의 어깨가 안쪽으로 말리면 어깨를 한 번 더 천장 방향으로 들어보고, 자신의 오른손은 들어서 천장을 향할 수 있게 수직으로 세워보고요. 이때도 가슴이 앞으로 굽었으면 허리를 세우는 느낌으로 한 번 더 가슴을 열고, 다시 마시는 숨에 자신이 짚은 손, 왼손을 한 뼘 더 앞, 왼쪽으로 조금 더 가볼까요? 왼쪽으로 쭉 뻗어보고, 지금 상태 괜찮으시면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을 한 번 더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내려줍니다. 위쪽으로 뻗은 손은 대각선 방향으로 45도 각도로 뻗고, 목이 괜찮으신 분은 시선을 돌려서 천장 또는 손끝을 보시면 좋고요. 목이 아프신 분은 바닥을 보시면 돼요. 이때 자신의 오른쪽 엉덩이가 많이 뜨면 바닥을 밀면서 엉덩이를 아래쪽으로 낮춰보고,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더 곧게 뻗어보고요. 자세를 유지할 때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을 길게 하면서 내 몸을 길게 늘린다라는 느낌으로 자세를 안정적으로 가져가 보시고, 어깨와 팔꿈치에 힘이 들어가서 구부러지면 어깨에 힘을 빼서 팔꿈치를 펴셨다가 자신의 상박이 귀와 가까워지는 느낌으로 붙여보시고요. 두 번 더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팔을 쭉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팔을 쭉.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시선을 바닥을 바라보시고 바닥에 있는 손으로 짚으면서 위에 있는 손 내리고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위에 뻗었던 손 어깨를 한번 돌려주시고요. 이제 반대쪽 자신의 오른손으로 골반 옆에 바닥을 짚고 상체가 앞으로 숙여져 있으면 한 번 더 가슴을 펴고 왼손은 어깨를 한번 찍어주면 좋아요. 이때 어깨가 한번 열리고 천장 방향으로 뻗고 이때 옆이나 비스듬하게 뻗는 게 아니고 수직 방향으로 먼저 뻗어보고요. 괜찮으시면 오른손으로 한 뼘 더 멀리, 더 괜찮으시면 한번 조금 더 멀리. 좋습니다. 그 상태에서 팔꿈치만 천천히 구부려 보고 팔꿈치를 구부리면 옆구리가 늘어나죠? 엉덩이가 뜨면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한 번 더 낮추고 좋습니다. 뻗은 손을 유지하면서 가능한 곳까지만 귀 쪽으로 붙여서 대각선 방향으로 뻗고 앞으로 상체가 숙여지면 한 번 더 가슴을 열고 시선은 손끝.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왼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더 붙여보시고요. 내쉴 때 조금 더 뻗고 잘하고 계세요. 아까 했었던 복식 호흡으로 천천히 호흡을 아래로 깊이 집어넣고 뱉을 때는 길게 뱉고 그럴수록 자세는 더 안정감 있게 유지가 되고요. 자신이 긴장했던 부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이완됩니다. 두 번만 같이 호흡할게요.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옆구리를 쭉 뻗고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팔을 곧게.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시선은 바닥. 짚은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위에 있는 손 내리고 상체를 세워서 호흡을 한번 뱉고요. 올라갔던 손은 어깨를 풀어주고 좋습니다. 다음 자세는 나비 자세, 바타코나사나라는 자세고요. 두 발을 꺼내서 발바닥을 합조. 이때 가능한 곳까지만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당겨보시고 이때 무릎이 많이 올라오면 무릎을 탈탈탈 털어서 힘을 빼고 그렇죠. 두 손은 발끝을 잡고 상체를 살짝 숙였다가 엉덩이를 떼서 다시 한번 좌골뼈, 엉덩이뼈를 바닥에 누르듯이 앉아보고요. 마시는 숨에 척추를 곧게 세우듯이 상체를 세우고 가슴을 조금 더 오픈해서 턱을 당기고, 이 자세를 해도 골반 안쪽에서 그 압력, 긴장이 느껴질 수 있어요. 허리를 조금 더 펴는 데 집중을 해보시고요. 마시는 숨에 한 번 더 상체를 들었다가 내쉬는 숨에 그대로 상체를 일자로 해서 앞으로 내려갑니다. 자신이 가능한 곳까지 내려가서 <clears throat> 턱을 살짝 당긴 다음에 자세를 유지하시고, 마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상체의 무게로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나비 자세는 실제 우리의 그 비뇨기계, 골반 안쪽에 있는 비뇨기계의 혈액순환을 도와서 남성한테도 여성한테도 아주 좋은 자세예요. 자세를 유지하고 계실 때는 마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씩 몸을 더 이완하고 상체의 무게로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으로 자세를 홀딩하고 유지하고 계시면 돼요. 같이 호흡해 볼게요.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마시는 숨에 상체를 한 번 더 길게 펴보고요. 내쉬고, 내쉬는 숨에 상체는 조금 더 아래로. 다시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두 발바닥으로 발바닥이 서로 밀어내는 힘을 느껴보시고, 발바닥이 서로 밀어내면 무릎은 바깥쪽으로 더 멀어지고 골반 안쪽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호흡을 바라보면서 자세를 조금씩 조금씩 안정되게 아래로. 가능하신 분은 이마도 바닥에 대어보시고요. 이마가 바닥에 닿으신 분은 구부러져 있는 상체를 펴는 느낌으로 정수리를 앞으로 뻗게끔 상체를 뻗어보시고, 세 번만 같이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내쉬는 숨에 상체 조금 더 아래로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으로 잡은 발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상체를 올려보시고요. 상체가 수직으로 다 올라왔으면 호흡을 한번 뱉고, 네. 이번에는 두 다리를 자신의 앞에 마른 목걸이 되게 앞쪽으로 살짝 펼쳐보고요. 자신의 몸 앞에 마른 목걸이 크게 그려졌으면 가능하신 분은 발목, 더 가능하신 분은 발날을 잡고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상체를 세웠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를 뒤로 구부리면서 아래로, 자신의 이마가 <coughs> 발 뒤꿈치 또는 발날 앞쪽에 닿을 수 있게 닿는 느낌으로 내려가시고요. 엉덩이가 많이 뜨면 가능한 곳에서 유지하시면 됩니다. 역시 호흡은 복식 호흡으로 깊게 들어 마셨다가 내쉴 때 조금씩 아래로, 자신의 골반 안쪽에서 느껴지는 자극도 느껴보시고요. 평상시보다는 골반이 조금 더 오픈되면서 그 안에 혈액순환이 더 잘 되고 혈도 풀리고, 실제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거는 기의 흐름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팠던 부분이 나을 수도 있고 통증이 있던 부분이 통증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면서 마시고 내쉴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아래로. 같이 세 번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마지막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조금 더 아래로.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두 손으로 발을 밀어내면서 천천히 상체를 세워보고요. 상체가 올라왔으면 호흡을 한번 뱉고, 좋아요. 이번에는 자신의 오른다리 뒤꿈치, 오른발 뒤꿈치를 회음부 쪽, 왼발 뒤꿈치를 그 앞에, 무릎이 뜨면 무릎을 다시 힘을 빼서 낮춰보시고 목 돌리기를 진행을 할 건데요. 목 돌리기를 할 때는 척추를 바르게 앉는 게 중요합니다. 요추가 아래쪽 허리가 뒤로 말려 있으면 한 번 더 앞으로 세워서 아랫배를 내밀듯이 요추를 세우고, 뒤에 윗가슴이 앞으로 굽어 있으면 가슴을 내밀듯이 척추를 곧게 세우고, 어깨가 앞으로 굽어 있으면 어깨도 뒤쪽으로 한 번 더 열고, 그러면서 승모와 어깨의 긴장은 풀고 두 손은 자연스럽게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요.
이제 목 자체가 앞으로 나와 있으면 턱을 당기면서 목을 세워주는 느낌. 그래서 정수리에서 척추뼈 아래까지 일자가 된 느낌으로 앉아보시고요. 그 상태에서 먼저 턱을 쇄골 방향으로 최대한 가깝게 턱을 당겨보시고, 그렇게 되면 뒷목이 늘어나죠. 뒷목이 늘어난 상태, 스트레칭된 상태를 잠시 바라보고요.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쪽으로 고개를 기울였다가 위로 올라가고요. 내쉬는 숨에 왼쪽 아래로 내려오고 다시 마시는 숨에 올라가고, 목 돌리기는 최대한 천천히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자신의 정수리로 가장 큰 원을 그린다라는 생각으로 크게 돌려주시고, 돌리다가 뻐근하거나 아픈 통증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에 잠깐 멈췄다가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우리 머리의 무게는 생각보다 많이 무겁고 목뼈는 생각보다 약해서 하루 종일 목뼈가, 목 근육이 머리를 받치고 다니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목 근육은 충분히 많이 풀어주실수록 좋고요. 두 바퀴만 더 돌려볼게요. 마시는 숨에 올라갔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오고, 마지막 마시는 숨에 천천히 올라갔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오고, 두 바퀴 돌리셨으면 처음 자세, 턱을 쇄골 방향으로 당긴 자세 잠시 머무르고요. 이번엔 반대쪽 마시는 숨에 왼쪽으로 기울여 보고요. 괜찮으면 마시는 숨에 위로 올라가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내려오고, 자신의 속도에 맞춰서 천천히 진행을 해보시고요. 목 돌리기를 할 때는 자신의 목 앞에는 흉쇄유돌근이라는 근육이 있고 뒤에는 승모 근육이 올라와 있어요. 이 근육이 최대한 길게 길게 스트레칭 된다라는 느낌으로 머리의 무게를 이용해서 목 돌리기를 진행을 하시면 좋습니다.
돌리다가 통증이나 뻐근한 부분이 있으면 잠시 멈추거나 더 천천히 진행하시면 좋고요. 목을 돌릴 때 자신의 척추가 이렇게 따라서 움직이지 않게 척추는 고정시키고 어깨도 딸려 올라가지 않게 어깨의 긴장은 낮추고 두 바퀴만 더 진행할게요. 마시는 숨에 올라갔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오고 마시는 숨에 올라갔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오고 턱을 쇄골 방향으로 당겨놓은 처음 자세. 뒷목을 한 번 더 강하게 스트레칭. 좋습니다. 마시는 숨에 고개만 천천히 들어 올리시고 두 눈 떠주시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진행을 한 거는 <clears throat> 기혈풀기라고 해서 실제 몸을 이완시키는 연습을 한 거예요. 몸이 이렇게 혈액순환을 통해서 이완이 되면 마음을 이완시킬 수 있는 거와 직결이 되고 마음을 이완시킬 수 있는 준비 단계가 끝난 거예요. 그럼 이때부터는 좀 더 깊은 명상 상태, 좀 더 깊은 명상에 들어갈 준비가 된 거니까 이 기혈풀기는 다른 명상을 할 때도 항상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기혈풀기를 알려드리고 다음번에는 이제 누워서 하는 이제 송장자세 그 이완 명상에 대해서 다시 또 진행을 하고 그때 알려드릴게요. 오늘 고생하셨습니다.